자, 1번 문제를 보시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10이 되도록이라고 했으니까 공식을 적용하면 돼요. 근데 이제 공식을 적용할 때 잘 아직까지도 습관이 안 되어 있으면 A라는 점의 좌표가 A 빼기 1, 4고 B라는 점의 좌표가 5, A-4일 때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이 AB라는 선분 자체가 빗변이 되도록 하는 직각삼각형을 통해서 우리는 공식을 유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들고 니네들은 무엇을 생각하냐면 여기에서 이 가로의 길이라는 것, 이 가로의 길이는 우리가 수직, 아니 좌표 평면에서 X축을 의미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요 X끼리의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녀석의 거리는 이 5에서 얘를 빼주면 나오겠지. 그래서 밑변은 5 빼기 a-1, 즉 마이너스 a 플러스 6이 되는 거고, 세로의 길이라는 것은 y 값들의 차, 좌표 평면에서 y축이 세로니까. 그래서 a-4에서 4를 빼주면 그것의 거리가 나오겠지. 그래서 a-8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직각삼각형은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내가 원하는 선분 AB의 제곱은 밑변 마이너스 a 플러스 6의 제곱 플러스 높이 a 빼기 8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선분 AB의 길이가 루트 10이라고 했으니까 선분 AB의 제곱은 10이겠죠. 결국은 요 식을 계산했더니 10이 나옵니다. 그 뜻이 되는 거고, 얘를 전개해서 해결해 라는 뜻이 돼요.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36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16a 플러스 64 빼기 10은 0 이렇게 되죠. 그러면 2a제곱 마이너스 28a 플러스 90은 0이 되고 모든 항을 다 2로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실수 a의 값을 합은 하고 물어봤으니까 이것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14라고 결론이 바로 얻어지죠. 그래서 정답은 14라고 체크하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그냥 바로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지. 하지만 한 번 정도 연습이니까 아, 요런 개념이 있었지라고 생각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교과서에 있는 중선정리 문제죠. 아마 몇 페이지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교과서 예제에 적혀 있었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있고 ABC가 있는데 거기에 중점 M을 연결한 걸 중선이라고 했을 때 공식이 양쪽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여기 중선과 요놈 BM의 제곱 더하기 AM의 제곱의 두 배와 같습니다. 이러한 정리를 증명해 봤어요. 수업 시간에. 자, 이것을 그냥 그대로 사용하는 문제지. 그래서 AC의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중선 정리에 의해서 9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은 요만큼은 6이겠죠. 그래서 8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의 2배와 같다. 그냥 이 위에 공식에다 그대로 적용한 것 뿐이에요. 그러면 이제 x의 제곱 구하시면 되는 거죠. X의 제곱은 얘가 200, 여기 9의 제곱 넘어오니까 81. 그러니까 x의 제곱은 119. X의 제곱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으니까 정답 119. 끝났죠. 이렇게 단순하게 정리를 증명했던 그 공식을 대입하는 문제는 이 결과가 아, 맞았다 이렇게 좋아할 게 아니라 교과서를 딱 펼치시고 얘를 어떻게 증명했었지? 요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친구고 교과서를 딱 들었다? 그 친구는 훌륭한 친구인 거지. 자, 그 다음 3번 문제 갈게요. 자, 3번 문제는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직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A의 값들의 합은 그랬으니까 A의 값이 하나가 아니겠구만 이라고 생각하겠지. 기본적으로. 자, 그러면 만약에 선생님이라면 얘를 그냥 무턱대고 하지 않을 것 같아. 이렇게 대략적으로 X축, Y축 그리고 원점 표기하신 다음에 아, A라는 점은 대략적으로 여기에 존재하겠다. 그 다음에 B라는 점은 1,5니까 여기에 이렇게 B라는 점이 존재를 하겠고 C라는 녀석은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어. X가. 하지만 A의 값은 존재하죠. 그러니까 삼각형 ABC에서 AB는 이렇게 그려지고 C라는 녀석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삼각형이 만들어질 텐데 여기에 Y좌표가 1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파란색 선상 위에 C가 존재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번쯤은 선생님은 그려서 확인해 볼 것 같아. 그래서 C라는 점은 점 C는 이 파란색 선 위에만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그러면 이 초록색 AB를 선분으로 하고 C가 어딘가에 찍혀가지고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제일 처음에 눈에 보이는 것은 이런 식의 그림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 되게. 아, 요런 식으로 따져가지고 직각삼각형이 되게끔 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아이디어를 한번 생각하고 그런 다음에 그렇다면 나는 결국 이것이 직각삼각형이 되려면 선분 AB의 길이도 알아야 되고 선분 AC의 길이도 알아야 되고 선분 BC의 길이도 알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직각삼각형을 써먹겠다. 직각삼각형이라는 것을 보일 수 있는 방법은 피타고라스밖에 없는 거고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려면 세 변의 길이가 표현이 되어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AB의 길이를 먼저 생각해 보면 요 두 개의 점을 가지고 정리하시면 되죠. 루트 x가 0에서 1로 변했으니까 1의 제곱 플러스 y는 2에서 5로 갔으니까 마이너스 3만큼 변했겠다. 그래서 얘는 루트 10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A하고 C의 거리는 하고 물어봤어요. 그럼 루트 0에서 A만큼 갔지. 그치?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A의 제곱 0 빼기 A 할 거예요. 그 다음에 Y는 2에서 1 갔어요. 2 빼기 1 할 거예요. 그러면 1의 제곱. 그럼 루트 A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B하고 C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하고 물어봤으니까 루트 1 빼기 A x끼리 빼는 거야. 플러스 5 빼기 1 4의 제곱 계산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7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처음에 그려놨던 녀석은 각 A가 90도일 때니까 그렇다면 BC가 빗변일 때겠구나. 그럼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활용하려면 선분 AB의 제곱 더하기 선분 AC의 제곱이 선분 BC의 제곱일 테니까 그대로 계산만 해주면 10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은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7이 되어서 없어지고 2A는 6 이렇게 되어서 A는 얼마? 3 이렇게 하나 얻어지네. 그 다음 두 번째 그림으로 따지기 전에 선생님은 계속 아마 이렇게 그려놓고 그림으로 계속 이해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 해놓고 그렇다면 BC가 빗변일 때 했으니까 요거는 얘가 빗변일 때 한 거잖아. 그럼 AC가 빗변일 때, 다음 AB가 빗변일 때 차례차례 한번 해보는 거죠. AC가 빗변이라는 것은 각 B가 90도일 때야. 즉 AC가 빗변이 될 때인 거지. 그러면 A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으로 해결이 될 거니까 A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1이고 AB의 제곱은 10 플러스 BC의 제곱은 이렇게 되죠. 그러면 A제곱은 양변 없어지고요. 마이너스 2a를 좌변으로 이동하고 요거 계산하면은 27 빼기 1이니까 26이 되어서 A는 13 하고 하나 얻어지게 되겠다. 자, A값 얻어졌어요. 두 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요 AC가 빗변일 때 했으니까 아, 그렇다면 각 C가 90도일 때, 그러면 즉 AB가 빗변이 될 때 이런 경우도 있겠지. 사실은 얘는 그림으로 딱 보시면 C가 90도일 때 그림은 절대 안 나올 거라는 것을 추측은 할 수 있어. 그치? 여기 아까 파란색 점 위에 C가 있을 텐데 여기에다 어디에다 C를 아무리 확장해서 그은다고 해도 아마 여기 A라는 점에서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90도가 각 C가 90도가 될 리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죠. 하지만 이제 식으로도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지. 자, AB가 빗변이라면 AB의 제곱은 AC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이 될 거고 AB의 제곱은 10은 a제곱 플러스 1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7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2a의 제곱 마이너스 2a 그 다음 플러스 18인데 이쪽 넘어오니까 네, 플러스 8은 0 이렇게 돼요. 그러면 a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었는데 요것의 a 값을 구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것의 판별식을 한번 써볼게요. 판별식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돼요. 그럼 얘는 음수죠. 즉 a가 허근이 나온다는 거예요. 실제로 존재하는 수가 없다는 뜻인 거지. 즉 이 식을 만족하는 a의 실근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a 값은 요거 두 개로 만족하라 라는 뜻이 되고 그거 두 개 더하세요 했으니까 정답 3번을 체크할 수 있겠네요. 자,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처음에 접근할 때 항상 이렇게 기하적으로 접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4번 갑시다. 자, 4번도 역시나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문제고요. A라는 녀석이 이렇게 점이 있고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우리가 그냥 기하적으로 이렇게 표시는 해줄 필요가 있어요. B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에 X축 위에 어떤 점 P가 있고 그것이 A, 0이다. 그랬는데 요만큼의 거리하고 요만큼의 거리가 같길 바란다. 이렇게 놓고 시작하면 사실 내가 문제를 푸는데 굉장히 편안하게 풀 수 있죠. 그럼 얘는 AP의 길이는 루트 X끼리 빼서 제곱이니까 A-1의 제곱 플러스 Y끼리 빼서 제곱이니까 0-2의 제곱 이렇게 되고요. BP의 길이는 루트 또 여기 있는 X끼리 빼니까 A-6의 제곱 플러스 Y끼리 빼니까 0-3의 제곱, 요거 두 개가 같다는 거잖아. 그럼 루트 속에 있는 것끼리 같다고 놓고 푸시면 되죠. 즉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 플러스 4 이것은 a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36 플러스 9 이렇게 되고요. A의 제곱은 없어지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10a 넘어오면 10a는 얘가 45죠. 그 다음에 얘가 5죠. 넘어오면 5. 그러면 10a는 40이 되니까 a는 얼마? 네, 4로 정답이 딱 구해지겠지.
이건 별로 어렵지 않았죠? 네, 교과서에 있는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까지 하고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자, 그림과 같이 직선 L이 있는데 A라는 녀석이 4,0이고 B라는 녀석이 0,2다. 그런데 그 직선 위에 있는 점 P가 됐을 때 AP의 길이와 BP의 길이가 같도록 이렇게. 그러면 니네는 바로 아이디어를 제시하시기를 AP의 길이 계산해야 되고 BP의 길이를 계산해서 생각해 봐야겠죠? 그럼 AP의 길이라는 것은 루트 X끼리 뺐으니까 4 빼기 A의 제곱 플러스 Y끼리 빼면 0 빼기 B의 제곱, 즉 루트 16 마이너스 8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되겠고, BP 루트 B라는 녀석하고 P라는 녀석의 X끼리 빼면 A 빼기 0의 제곱 플러스 Y끼리 빼면 B 빼기 2의 제곱, 그럼 얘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두 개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루트 속에 있는 이 녀석들이 같으면 돼요. 자, 같다고 놓고 풀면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은 없어지겠지. 그럼 16 마이너스 8a하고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같다는 거고요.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8a 마이너스 4b, 이것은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12 이렇게 돼요. 자, 4로 약분하니까 2a 마이너스 b는 3이라는 식이 하나 얻어지지. 그럼 나는 a, b 값을 구해야겠는데, 8a 플러스 4b죠. 난 바로 구한 줄 알았네요. 헷갈렸어요. 자, 나는 지금 쟤를 구해야 되는데 이것만 가지고는 A와 B에 관한 것을 도저히 알아낼 힌트가 없지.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서 뭘 빠뜨렸지 라고 생각해 보면 요 직선의 방정식이 왜 나왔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이 직선 위에 P라는 녀석이 지나가고 있죠. 그 말은 이 A, B라는 녀석은 이 직선의 방정식에 대입해도 성립한다. 그 뜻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직선의 방정식의 X자리에다가 A를 대입하고 Y자리에다가 B를 대입하면 12가 나옵니다. 라는 식이 하나 숨어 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네모 두 개를 연립하셔서 AB 값을 구해봐 그 뜻이 되는 거고요. 자, 이제 구해봅시다. 2a 빼기 b는 3과 2a 플러스 3b는 12 두 식을 빼보죠. 그러면 마이너스 4b는 마이너스 9가 되어서 b는 4분의 9 얻어지지. 자, b 4분의 9를 여기다가 다시 대입을 해서 정리하면 2a는 3 플러스 4분의 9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4분의 얼마가 되니? 21 이렇게 되지. 그럼 2a가 4분의 21이니까 여기 양변을 2분의 1을 곱해주시면 2가 약분되어서 a 값만 나오고 a는 8분의 21입니다. 이렇게 a 값, b 값 두 개가 얻어져요. 그럼 따라서 내가 원하는 건 8a 플러스 4b인데 8 곱하기 a가 8분의 21 플러스 4 곱하기 b가 4분의 9 분모를 다 약분시켜주는 변수였단 거지. 그래서 21 플러스 9, 즉 30이 됩니다. 라고 정답 써주시면 되겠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수고했어요.